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매거진 굿데이 첫 소식입니다.
네, 중국 우한 지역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을 넘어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확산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는데요.
네, 우리나라도 4명의 확진자가 나오고 위기 대응 단계가 경계로 격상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교회의 대처는 어때야 할지 조홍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현미경으로 관찰했을 때 원둘레의 방사형으로 둘러싸인 생김새에서 유래된 명칭입니다. 이번에 새로 발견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박쥐나 뱀 등 야생동물과의 생물학적 교류가 이뤄져 치명적인 변이형으로 옮겨졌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망으로까지 이를 수 있는 감염병이지만 현재까지 치료제가 없고 쉽게 전이될 수 있다는 점에서 위험성이 매우 높습니다. 29일 0시 기준 현재까지 중국 우한 폐렴 사망자 132명에 확진자는 5,900명을 훌쩍 넘기고 있는 상황. 중국 정부는 현재 우한의 모든 지역과 도로를 2월 중순까지 봉쇄하고 회사나 학교, 대형마트 등 모두 폐쇄 조치를 내렸습니다. 하지만 너무 늦은 대응이었다는 지적이 이어집니다. 중국 우한뿐 아니라 청도, 베이징 등지에서 생활하고 있는 우리 교민들은 언론에 보도되고 있는 우한 폐렴 상황이 알려진 것보다 더 심각한 수준이라는 소식도 전해오고 있습니다. 지난 26일 일요일에는 모든 교회가 문을 열지 말라는 정부의 지시도 있어서 중국 교인들은 예배를 드리지 못하거나 가정예배로 예배를 대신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보건당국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을 1급 감염병으로 분류해 관리 중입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중국 방문을 되도록 자제하고 방문 시 현지 동물과의 접촉을 피하고 전통시장이나 불필요한 의료기관 방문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합니다. 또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손을 씻고 기침이 나올 때 옷소매로 가리고 호흡기 증상자는 관할 보건소나 1339번으로 전화해 상담을 받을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국위기관리재단은 중국 선교단체와 지역교회가 현재 상황을 잘 인식하고 소속 사역자들의 신변 안전을 위해 안전한 지역으로의 이동이나 일시적인 철수도 고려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예배와 모임이 많은 교회에서도 개인 위생 교육과 전염병 교육을 진행하고 교회별 매뉴얼을 만들 것을 조언하면서 한국위기관리재단이 내놓은 공문을 적극적으로 공유해서 관련 정보를 얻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나친 어떤 공포심이나 두려움보다도 또 막연한 어떤 영적 해석이나 이런 걸 떠나서 현실에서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직시하면서 지식과 거기에 대한 바른 대처와 또 교회 차원에서의 대처 이런 것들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겠죠.
교회와 기독교 단체 등 집회나 수련회를 많이 진행하는 겨울방학 시즌. 이럴 때일수록 교회도 안전에 유의해 위생관리에도 철저히 할 수 있도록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조홍현입니다.